백오십구 번입니다. 자, 요 갖고 하는 문제죠. 그럼 우리가 어, 고일 때 역함수 배울 때 이런 성질 배웠죠. F 역함수 합성함수 에프엑스는 뭐다? 자기 자신이었던 거죠. 기억나십니까? 음. 자, 요걸 이용해서 그래프로 풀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요거를 이용해서 풀 수도 있어요. 방법은 두 가지거든요. 자, 일단 요 문제는 그래프는 이용하지 않고, 자, 요 식으로 풀어버릴게. 자, 동그라미는 괄호로 바꿔 쓸 수 있으니까, 자, 요렇게 만들 수 있겠죠. 자, 얘를 미분을 하는 겁니다. 자, 얘를 미분해 주면은, 자, 이게 합성함수 미분이에요. 이게 x가 아니었던 거죠. 그러면은 f 역함수 prime fx. 그런데 이게 x가 아니었으니까 미분한 놈을 더 곱해줘야 되니까, 자, f prime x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우변도 x에 대해서 미분해 주니까 일 되겠죠. 자, 우리가 구하는 값은 f prime, f 역함수 prime 마이너스 오죠. 그러니까 요게 얼마가 돼줘요? 마이너스 오가 돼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요 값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요 값이 마이너스 오가 될 때의 x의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일단은 그거를 만족하는 x의 값 구합시다. 자, 넘어가주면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자, 이항해주니까 플러스 오 플러스 이 플러스 칠 이퀄 제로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여기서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 제로 되는 거 보이시죠? 자, 일, 마이너스 삼, 삼, 칠. 자, 니은자 하나 꺼주시고요. 자, 마이너스 일 들어갔을 때 영이 됐으니까 마이너스 일로 첫 번째 거 내려오시고 곱해서 마이너스 일 더해서 마이너스 사, 곱해서 사 더해서 칠, 곱해서 마이너스 칠 더해서 영 나오죠. 요렇게. 그럼 얘는 x 플러스 일, 상수 일 차, 이 차의 계수가 되기 때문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 이퀄 제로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를 판별식을 써보면은 얘가 제로가 되는 x의 값을 판별식 써보면은 b제곱 마이너스 사 해주면은 판별 d가 영보다 작습니다, 지금. 그래서 허근을 가져버린다는 얘기죠. 그럼 제로가 되는 x의 값은 요거 하나밖에 안 돼요. 그죠? 그래서 x의 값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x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을게요, 이제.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은 f 역함수 prime fx 자리에 마이너스 일 다 집어넣는 거야. 자, 여기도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니까 f prime 마이너스는 일 되겠죠. 근데 f 마이너스 일가 얼마였어요? 자, 이게 어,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오, 오가 되도라는 그때 x의 값 구했으니까 요게 마이너스 오다라는 얘기죠. 아니면 직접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봐도 되고요. 그죠? 음, 그럼 요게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f 역함수 prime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구하는 게 요거잖아요. 그죠? 요거라는 얘기죠. 자, 이제 요거만 더 구해주면 되는 거죠. 음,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 줄게요. 자, 미분해 주면은 f prime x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이 되고요. 자, 우리는 f prime 마이너스를 구해야 되니까 x자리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을게요. 삼 플러스 육 플러스 삼이 되어서 십이가 되겠네. 얘가 십이가 되네. 십이는 일 되네요. 그죠? 자, 양변을 십이로 나눠주시면은 자, 십이로 나누시면은 요거 약분되고 우리가 구하는 f 역함수 prime 마이너스 오의 값은 십이분의 일이다. 자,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그래프로 풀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대수적으로도 풀 수가 있습니다. 예, 일단은 그래프는 풀지 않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백육십 번 문제입니다. 자, 위에 문제하고 동일하게 풀 겁니다. 자, f 역함수 합성함수 에프엑스는 자기 자신이었던 거죠. 자, 동그라미는 우리가 괄호로 바꿔 쓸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가능하죠. 자, 이걸 양변의 x에 대해서 미분할게요. 자, 얘를 x라고 보고 미분하는 거예요. 그럼 f 역함수 prime fx. 근데 얘가 x가 아니었던 거잖아. 자, 얘를 미분했는 놈을 더 곱해야 되겠죠? 좌변 미분했으니까 우변도 미분해주면은 일 될 거예요. 우리가 구하는 게 이분의 일 루트 삼이잖아. f 역함수 prime 이분의 일 루트 삼이니까. 자, 요 값이 이분의 일 루트 삼이 되는 x의 값을 한번 구해보자고요. 자, 요 값이 이분의 일 루트 삼이 되도록 하는 x의 값. 자, 그러면 코사인이 요 범위에서 이분의 일 루트 삼이 되는 건요. 코사인이 이분의 일 루트 삼이 되는 거는 삼십 도죠. 결국 x는 육분의 파이가 되겠네. 자, x를 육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면은 f 역함수 prime, 자, 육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면은 얘 나오는 거죠. 자, 이분의 일 루트 삼. 자, 여기도 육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니까 f prime 육분의 파이가 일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제 요거만 더 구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요거 미분합시다. 자, f prime x는요. 자, 미분해주면요. 코사인 미분해주면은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다 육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니까 f prime 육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사인 육분의 파이, 사인 삼십 도니까 이분의 일 나오겠죠. 자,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다시 쓰면은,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f 역함수 prime 이분의 일 루트 삼은 일이 되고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이십 곱할게요. 여기도 마이너스 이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두 개 플러스로 만들고 이는 약분이 되어서 자, 우리가 구하는 f prime, 어, f 역함수 prime 이분의 일 루트 삼은 자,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어, 보이세요? 똑같은 거? 예, 요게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 자, 요 문제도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대수적으로 풀어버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g prime 마이너스 일 구해야 되니까 f와 g는 역함수 관계 있어요. 그래서 g 합성함수 에프엑스는 x다. 자, 요런 거 성립하죠. 음. 그럼 동그라미는 괄호로 바꿔주니까요. 지에프엑스 X가 x가 되는 거고요. 자, 얘가 x가 되는 거고. 자, 요거를 미분해 볼게요, 이제. 자, 음, 요 에프엑스를 x라 보고 합성함수 미분법입니다. G prime fx 이렇게 적으시고요. 얘가 x가 아니었던 거죠. 자, 미분했는 놈을 더 곱해야 되니까 이렇게. 자, 우변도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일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거는 g prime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이 되도록 하는 그때 x에 갖고 해볼게요. 자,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두고 x에 갖고 해볼게. 자, 얘가 넘어가주면은 플러스 lnx가 되고요. 자, 얘를 우변으로 이항시켜서 계산해주면 이가 되겠죠. 그럼 x는 이의 제곱 이렇게 나오네요. X가 이의 제곱일 때 얘가 마이너스 f, 자, 에프 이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g prime 마이너스 일, 자, 여기다 이의 제곱 집어넣어주면은 f prime 이의 제곱은 일이 되고요. 자, 양변을 f prime 이의 제곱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F prime 이의 제곱으로 나눠주시면은 자, 요거 약분하시고 우리가 구하는 거 나오죠. G prime 마이너스 일은 자, f prime 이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얘를 미분해 주면 되겠죠. 자, 얘를 미분해 주시면은 f prime x는 자, 얘는 영 돼 버리고요. 자, 진수분의 진수분의 진수 미분이니까 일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다 이 제곱 집어넣어 주면은 f prime 이의 제곱은 마이너스에 자, 마이너스에 보자. 이의 제곱 집어넣어 주니까요. 자, 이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음, 음. 그러면은 요 값이 뭐다? 요 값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로 가시고 자, 이의 제곱분의 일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의 제곱분의 일의 역수니까 자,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얘의 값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이 됩니다. 자, 정답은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는데요. 답지에 자, 이거 잘못되어 있죠? 답지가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자, 요거를 자, 이렇게 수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틀린 답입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